떠나면은 네가 여기에서 그런 일을 당할 일이 없어요. 어, 안 떠나려면 여기 다수의 법에 따라라. 그럼 네가 안 다쳐요. 어, 내가 더 좋아지지. 이게 뿐이 아니고 세상 어디에도 이 법칙이 있는 겁니다. 그래서 로마에 가면 로마법을 따라야 돼요. 아무리 네가 똑똑해도. 그 말이 그래서 나온 거거든요. 우리 자라면서 조금 들었나요? 이 법칙을 깨우는데 아직까지 못 깨치는 거. 항상 그 말은 하면서 내한테는 적용 안 하네. 로마 가면 로마법을 따라야 돼요. 안 그러면 로마에서 얼른 나와. 그러면 돼.